고향에 내려간 뒤 연락이 두절된 사십 대 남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달되었습니다. 그에 대한 제보가 등장하더니 이미 이 주 전에 사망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밝혀졌습니다. 이 사건은 모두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의 주인공은 십사 년 지기 오빠로 그는 친구가 운영하는 민박집 일을 돕기 위해 고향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후로는 메신저와 에스엔에스 활동이 모두 중단되었고 마지막 연결고리인 전화마저 끊긴 상태입니다. 탐정단은 이 의뢰를 받고 오빠의 고향 마을로 직접 찾아가 주민들과 탐문을 시작합니다. 그러던 중 한 주민으로부터 이 주 전에 사망했다는 충격적인 제보를 받게 되는데 이 말은 사건의 뒤에 숨겨진 놀라운 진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사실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닌 고통받는 가족과 관계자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. 탐정단은 이 사건에 대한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이어서 탐정단은 오빠의 차량을 발견합니다. 차량에는 최근까지 운행된 흔적이 남아 있었고 이를 통해 사건의 단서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를 확보하게 됩니다. 상황이 더욱 복잡해지는 가운데 진실이 무엇일지 궁금증이 쌓이고 있습니다.